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하시고 말씀과 기도 중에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이 길 되시고 빛 되시고 인도자가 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지라도 천국 소망을 항상 품고 살게 하시며 나그네 길이 아니라 순례길을 가다가 천국 들어갈 때에 천국문이 환히 열리는 축복으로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1장 1절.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나가는데 이제 욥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욥기는 철학가에서도 다루는 중요한 책입니다. 욥기의 주제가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느냐, 못된 친구, 사기치고 속이고 하는 친구들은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바르게 살라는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이 왜 늘 셋방살이하고 빚에 쪼들리고 고난을 당하느냐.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것에 대한 영적인 해답이 욥기서입니다. 욥기 1장 1절. 특별히 나는 욥기서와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것이 74년, 75년 유신 시절에 내가 이제 데모를 주동했지요. 왜 박 대통령이 안보도 열심히 하시고 경제도 탄탄히 하시는 건 좋은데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지키셔야지 왜 유신헌법, 헌법 위에 헌법을 만드느냐. 그거는 국가의 기본을 흔드는 거다. 그래서 목사, 전도사 33명을 접촉해서 기독교 방송국 앞에서 74년 1월 17일 날 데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모 현장에서 중앙정보부로, 중앙정보부 조사실이 남산 산중턱에 있는 한 4층 되는 건물입니다. 그리로 잡혀갔는데 그 지하실에 조사실이요. 거기서 내가 2달간 조사받으면서 내가 한 일주일 지나니까 기도가 딱 한 가지 남더라고요. 하나님, 날 천국으로 데려가 주십시오. 너무 힘들어요. 아주 참 견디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 천국 갈랍니다. 날 데려가 주십시오. 그 기도만 열심히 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정보부에서 조사하는 동안에 그것도 조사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구타할 때 기술이 있어요. 아프기는 되게 아픈데 상처는 안 나게 하는 그런 전문가들입니다. 그리고 고문 그것도 기술이지요. 근데 언제 사고가 생기느냐 하면은 안 맞으려고 피하다가 다치는 거지요. 그 내가 왼쪽 옆구리를 다쳤어요. 왼쪽 옆구리를 심하게 잘못 맞아서 누워도 옆구리가 아프고 앉아도 아프고 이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체중이 37kg로 내려가고 아침에 자고 나서 목에서 핏덩이가 나오고 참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 머리를 벽에 기대고 있으면 좀 덜 아파요. 왼쪽 옆구리에 손을 대고 머리를 벽에 붙이고 그렇게 지내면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욥기를 읽었어요. 욥기. 욥기를 천천히 읽었는데 23장 10절 읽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욥기 23장 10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3장 10절. 이 말씀 읽고 내가 힘을 얻었어요. 아하, 내가 이번에 죽을 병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영적으로 연단시키시는 거이구나. 믿음으로 이겨야지. 그래서 내가 아주 욥기 23장 10절 때문에 내가 살아나왔습니다. 오히려 내가 석방된 뒤에 집으로 안 오고 세브란스 병원 가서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다 검사해보더니 다 건강한데 심장이 특별히 강하다. 그래서 내가 아이고 하나님, 앞으로 강심장 가지고 일하라고 심장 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열심히 일했지요. 욥기 23장 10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정치범 독방에서 몸을 다쳐가지고 숨쉬기도 어렵고 면회도 사절되고 혼자서 죽게 하며 살기로 앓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신다 이거지요. 내가 그런 처지에 있는 것을 사람들은 모르지만은 오직 그가 아신다. 근데 내가 질문이 생겼지요. 하나님이 모르시고 가만두시면 그렇다 치더라도 아시면서 내가 이래 사경을 헤매도록 가만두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단련은 훈련입니다. 훈련. 영어로 훈련이라는 단어가 둘이 있습니다. 트레이닝이 있고 discipline이 있는데, 트레이닝은 기술 훈련, 전문가의 훈련. 그러니까 선수들의 훈련은 트레이닝 그래요. 그리고 전문가가 기술 배우는 걸 트레이닝 그럽니다. Disciple은 뭐냐? 사람 되게 하는 인간 훈련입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숙되게 하는 훈련이 discipline입니다. 훈련이 discipline인데 훈련받은 교인을 disciple, 제자라 그럽니다. 그 제자는 disciple이고 훈련은 discipline이니까 훈련을 거친 교인이 disciple, 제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초신자 때는 그냥 교인으로 살지만은 신앙의 연도가 깊어지면서 자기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영성, 정신적인 또 성격적인 성품을 훈련시키는 것을 disciple 그래요. Disciple. 그가 나를 disciple 훈련시킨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말씀을 내가 아주 마음에 탁 닿았지요. 일본말로 아다리요. 아다리. 마음에 탁 아다리가 됐지요.
영어로는 터치, 터치. 내 마음에 딱 이 말씀이 꼽힌 겁니다. 이 말씀 내가 가만히 묵상하면서 아하, 내가 체중이 37kg로 내려가고 눈이 잘 안 보이고 이렇지만 이게 내가 이번에 죽을 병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종이 되게 하시려고 discipline, 훈련하시는 거이구나. 하나님의 훈련이니까 잘 감당하고 받아들여서 감옥 들어오기 전보다 감옥 마친 후에 더 영적이고 더 성숙되고 그렇게 살도록 훈련받아야지. 그런 마음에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그 뒤로 내가 이제 옆구리가 아파서 하루 30분씩 운동 시간이 있습니다. 그전에는 교도관이 내가 이제 재수 번호가 73번인데 73번 운동 시간이요. 그러면 이제 나가면 중요한 정치범들은 교도관 한 명이 정치범 한 명 따로 운동시킵니다. 교도관은 운동장에 서서 있고 나는 이제 그게 이제 운동장을 뛰는 거지요. 내가 이 말씀 읽은 뒤에는, 은혜 받은 뒤에는 운동장에 나가서 옆구리를 잡고 욥기 23장 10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또 숨 한 번 쉬고 그가 나를 단련 훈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래서 믿음에 금이란 말을 붙이면 조건이 있어요. 그냥 순탄하게 얻은 믿음은 금이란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믿음의 순금, 정금 99.9% 순금이 되려면 고난의 시절, 고난의 discipline 훈련을 거쳐서 다져진 믿음이 순금 같은, 정금 같은 믿음이요. 그 믿음이 참 우리 영으로 바로 서게 하는 거이고, 인간적으로 성숙되게 하는 거이고, 정신적으로 다 바로 서게 하는 것이요. 그래서 내가 이거 말씀 암송하면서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또 숨 한 번 쉬고 옆구리 한 번 만지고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99.9% 순금 같은 믿음의 일꾼. 그랬는데 내가 이제 감옥에서 늘 소금국에 그게 콩밥만 주지요. 그러니까 내가 눈이 잘 안 보이고 다리가 후들거리고 해서 교도관한테 그 채소 좀 주시오. 맨날 소금국에 콩밥만 먹으니까 눈이 잘 안 보이고 이거 안 되겠수다. 채소 좀 주시오. 그랬더니 집에 가서 먹어. 잘해주면 또 돌아서 안 돼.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와, 참 인정머리 없네 그랬는데 옆구리 잡고 운동장에서 뛰는데 담 밑에 채소가 있어요. 담 밑에 채소가 쫙 있어서 눈에 뜨이는 거야. 내 뭐 필요한 거니까 보이지요. 그래가 뛰어갔더니 교도관이 어디로 가요? 소리 지르더라고. 그러기나 말기나 채소가 갔는데 가서 보니까 채소가 아니야. 토끼풀이요. 토끼풀. 크로바 잎이요. 근데 내가 실망을 했지만은 사람이나 토끼나 비슷하지 않겠나. 토끼한테 좋은 풀이니까 사람이 먹어도 안 괜찮겠냐. 내가 잠깐 동안 토끼라 생각하자. 김토끼. 그래서 내가 이제 한 주먹 훑어가지고 씹으면서 뛰는 거예요. 토끼풀 씹으면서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또 한 주먹 또 씹고 그가 나를 단련 훈련하신 후에는 또 한 주먹 심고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한 2주인가 먹었더니 토끼풀이 없어져 버려. 다 먹어버렸어. 그래서 참 섭섭하더라고요. 근데 눈뜨기가 달라요. 그래서 내가 그런 세월 지내다가 석방이 돼서 나왔는데 내가 이 말씀이 나한테는 옥중에서 아무도 없고 혼자서 참 죽음의 벽 앞에서 부딪혔을 때에 이 말씀이 나한테 힘을 주신 거야. 그래서 나는 욥기를 대단히 좋아합니다.
이 욥기가 우리에게 주는 영적 의미가 대단히 깊습니다. 의인이 왜 고난을 당하느냐? 바로 살라는 사람들이 왜 고난의 삶을 사느냐? 욥기의 주제지요. 그래서 욥기는 보통 책이 아닙니다. 철학과에서는 성경 다른 건 안 읽는데 욥기를 읽습니다. 철학과의 교재로 씁니다. 왜냐하면 2차 대전 후에 그 실존주의 철학이라는 게 등장했습니다. 인간의 그 참 번뇌와 고뇌와 배반과 이런 걸 다루는 철학이 2차 대전 이후에 일어났는데 독일, 또 덴마크, 프랑스 이쪽을 중심으로 실존주의 철학이 일어났어요. 전쟁의 그 참혹한 현실을 겪으면서 인간이란 건 뭐냐? 역사란 건 뭐냐? 왜 전쟁하고 왜 미워하고? 왜냐? 영국과 독일 다 기독교 국가요. 기독교인들끼리 서로 싸운 거예요. 그러니까 독일 군인도 기도하고 영국 군인도 기도하는데 이 다 같은 기독교 국가끼리 서로 죽이고 죽고 이게 무슨 일이냐? 거기서 이제 고민하다가 실존주의 철학이 나왔지요. 실존주의 철학에서는 이제 인간의 그 부조리한 것, 인간 역사의 그 참 잔인하고 그런 것에 대한 고민에서 이 실존주의 철학이 existentialism 그래요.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에서는 욥기를 교과서로 씁니다. 인간이 가지는 모순, 의롭게 살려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이 땅의 몰입에 속이고 속고 권력욕을 가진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이게 도대체 왜 그런가? 거기에 대한 영적 해답이 욥기지요. 특별히 욥기에서 욥이란 사람이 그 고난 중에서 오실 메시아, 수백 년 뒤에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만난 것이 19장 25절입니다. 욥기 19장 25절. 욥기서에 읽으면서 우리가 이런 구절을 잘 깨달아야 돼요. 이런 구절이 욥기서의 참 다이아몬드 같은 그런 부분입니다. 욥기 19장 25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내 대신 값을 치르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 Redeemer 그래. Redeemer. 나의 대속자가 내 대신 십자가 고난을 치르시고 나를 구속하신 주인, 그 주인이 아도나이, 아도나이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이 잘 먹고 잘 살고 사람들한테 존경받을 때는 구속자 예수님을 안중에 없었어요. 절망의 밑바닥에서 세상 사람이 보지 못하는 구속자 주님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26절 예수님 오실 메시아를 영적으로 보고 나니까 그 고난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이 피부병에 걸려서 얼마나 가려운지 기아장으로 피부를 북북 긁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피부가 흐르고 아픈데 구속자 예수님을 만난 뒤에는 그게 오히려 축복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27절이 크라이막스입니다. 27절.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조급하구나. 하루속히 구속자 예수님을 만나야지 내 피부병으로 앓는 이 몸을 벗어나서 내 피부병 고난의 때가 다 벗어나서 구속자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구나. 빨리 구속자 메시아를 만나는 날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피부병 있는 거 고난당하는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게 메시아를 만나러 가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욥기 19장 이 말씀이 참 대단한 말씀입니다. 욥기 1장 1절 말씀, 1장 1절 말씀. 에스더 다음에 욥이지요. 1장 1절. 우스 땅에 욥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온전하다는 것은 성숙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사람답게 철들었는 사람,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욥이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정직하게 바르게 살았던 것을 네 가지로 표현합니다. 욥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온전한 사람이었다. 성숙된, 영어로 mature, 성숙되고 정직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한 세상에 살면서 악에서 떠난 자. 그게 욥을 그렇게 인정을 했지요. 그런데 그 욥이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고난을 주셨습니다. 자기 자녀들이 건물이 무너져 가지고 떼죽음 당하고 사업이 부도가 나고, 우리말로 부도지요. 서양에서는 bankruptcy 그래요. 부도 나는 걸 bankruptcy. 부도가 나고 자식들이 죽고 사업이 거들났는데 자기 몸은 피부병에 가려움증에 기아장으로 피부를 푹푹 끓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누라가 답답하니까 남편이 그렇게 고통당하는 보고 경상도식으로 표현하면 영감 그렇게 알리 막 죽어버리소. 응? 그런데 뭐 또 하나님 찾으시오. 옆에서 그렇게 화가 나니까 그런 거지요. 욥이 뭐라 그럽니까? 아내가 그렇게 막 홧김에 그런 말 하니까 21절 말씀, 20절부터 1장 20절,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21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사업이 부도난 거, 자식들이 다 죽은 거, 그거 상관 안 하는 거야. 빈손으로 와가지고 빈손으로 가는 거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이게 욥의 신앙이지요. 시련과 환난이 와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받드는 신앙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옆에서 그 친구들 아내가 막 하도 답답하니까, 응? 몸이 그렇게 엉망인데 뭐 하나님 여호와 찾으세요. 막 그러니까 10절 말씀, 2장 10절 말씀, 그가 이르되, 욥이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자기 아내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어떻게 복 받을 때만 하나님이고 어려움 당하고 병들고 화를 당할 때는 하나님이 아니냐. 하나님한테 복을 받았은즉 화도 당하지 않겠느냐. 건강할 때가 있었으니까 병들 때도 있지 않겠는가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이 욥의 신앙이죠. 욥의 신앙. 그 욥의 신앙이 환난 날에 그렇게 피부가 병들고 자식이 떼 죽고 사업이 망가졌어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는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게 욥의 신앙이지요. 우리가 한 세상 사는 동안에 어떻게 항상 순풍에 돛 달고 가겠습니까? 시련도 있고 좌절도 있고 오해도 받고 고생, 고난이 오지요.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고 고난의 의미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영적인 축복이지요. 그런 신앙에 우리가 뿌리 내리고 흔들림 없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날 허락하시고 우리가 욥의 신앙을 살폈습니다. 욥이 의인으로서 온전 성숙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한 세상에 살면서 악에서 떠난 자로 의인으로 살았습니다. 시련이 오고 사업이 거들나고 병이 들었을지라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셨으니 병도 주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주셨으니 나쁜 일도 주시지 않겠는가? 욥이 그 시련 중에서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우리도 욥의 신앙을 따르다가 우리 구속주 메시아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에 이르게 하옵소서.
우리 한 세상 사는 동안에 주님께서 시련의 때에 하나님은 다 아시면서 시련과 연단, 아픔과 좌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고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가 나를 아시나니 그가 나를 훈련시킨 후에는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으로 변화되고 성숙되고 승화된다는 확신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오늘 하루도 각자가 드리는 기도를 굽어 살피셔서 그 기도가 응답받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